안녕하세요, 지딴입니다. 또 이제 백만 년 만에 영상. 원래 중간에 한번 올렸었는데 그게 업로드가 안 되고 귀찮아서 안 올렸어요. 오늘의 이제 영상은 제가 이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그 디제이아이 포켓 그 옛날 거거든요. 그 사긴 샀는데 한 번도 안 써가지고 너무 아까워가지고 또 이번 주부터 야간도 시작이어서 남는 시간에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제 오늘의 영상은 이제 코펜 이제 일 년이 넘었죠. 어떻게 타고 있는가 그런 영상입니다. 일단 외관은 이렇습니다. 이제 외관이 달라진 점이 뭐냐면 이제 저 같지도 않은 이제 블랙 스케일 블랙 스퀘어 에디션이라고 이게 너무 이게 부식이 심하게 돼가지고, 아니 이제 부식이 심하게 된 건 원래부터 심했지. 그 뭐였더라, 그 고무 펜더를 이렇게 붙였었는데 전에 영상처럼. 근데 이제 그게 그 차검에 걸려가지고 떼야 돼가지고 제가 떼고, 또 이제 제가 불법을 별로 저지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랩핑으로 처리가 했, 했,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처음에는 그냥저냥 깔끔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다 보니까 이게 좀 약간 수축도 일어나고, 원래 한 이 정도까지 있었거든요. 이게 이렇게 줄어들더라고요, 신기하게. 그리고 또 이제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결정적으로 면 정리를 깨끗하게 안 해가지고 좀 별로 보기 지저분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디였더라? 제가 이제 이것도 잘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이거 하나 결국 긁어 먹었습니다. 네. 별로 처음 주차하는 곳에 주차하다가 네. 뭐 화단 같은 게 아래쪽으로 있더라고요. 아무튼 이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제 라이트는 또 영상에는 또 되게 지저분하게 깨끗하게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또 복원 아닌 복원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이제 예전에 그 도색했던 와이퍼는 역시 다시 하얗게 되더라고요. 이것도 귀찮아서 그냥 네임펜으로 하려고 했는데 네임펜 칠하니까 너무 티가 나가지고 제가 다음에 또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이걸 리모컨 키는 전에 보신 적이 있으시죠? 제가 영상 올렸죠. 이제 보이는 이게 쓰레기, 그리고 이게 그 드라이빙 슈즈라고 해야 되나? 제가 그 깔창을 많이 넣고 다녀가지고 그냥은 좀 많이 불편해서 하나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.
이거는 전에 그 코펜 동호회원 분이 여기 나고야까지 여행을 오셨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저한테 선물을 주셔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뭐냐, 무선 거치대. 아, 제가 핸드폰을 안 갖고 왔는데 제가 이번에 그 갤럭시 폴드 원으로 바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치대도 한국에서 만든 거 사가지고 이렇게 무선 거치대 쓰고 있습니다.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또, 또 이제 뭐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은 없는데, 그 거치대 한번 이제 시동을 걸고 몇 킬로 탔지? 이제 제가 갖고 오고 한 삼천육십사 정도 탔네요. 이제 일 년 넘었는데 거의 뭐 안 타다시피 한 거죠. 아깝죠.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만드는 영상은 촬영은 했는데 뭐 안 올렸죠. 이게 이제 버튼 이제 스위치가 두 개 있죠, toggle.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코펜이 달리고 있을 때는 이걸 열 수가 없어요. 그 안전장치로. 당연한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연, 열 때 이걸 꾹 누르고 있어요. 이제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상당히 좀 불편한 감이 있죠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느냐. 이거는 이제 안전장치입니다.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지금 앞쪽을 향하고 있으면은 이제 이거는 안 열려요. 그냥 그 기존의 안전, 뭐라 해야 돼. 지금 기존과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. 이제 사이드를 올렸을 때만 이제 열고 닫히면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뒤로 했으면 이제는 이제 무법자 모드라고 해야 돼요. 이제 뭐 백 킬로미터든 천 킬로미터든 그냥 뭐 열고 닫히고 다 자유롭게 됩니다. 그럼 이제 또 양날의 검. 이제 한마디로 만약에 고속도로에서 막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데 이거에 둔 거 모르고 이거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다치면은 이제, 이제 그냥 끝나는 거죠. 그냥 그날 이제 코펜과 이별하는 그런, 이제 아, 기변하고 싶다 해서 불가피한 이유를 만들고 싶을 때 이제 사용하면 되는 그런 버튼입니다. 그래서 이건 뭐 보통 이제 앞쪽에 두고 있고, 근데 이제 이거는 그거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고 이렇게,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. 그냥 깔끔하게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일단 근데 이것도 좀 번거롭긴 한데 이 클립은 어쨌든 열긴 열어야 당연히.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이제 있잖아요. 이거 뒤로 합니다. 어. 그럼 이제 제가 안 누르고 있어도 이렇게 됩니다. 알아서 지금
그만 경기를 끝내죠.
신기방기 하죠.
Yes, man. 이제 닫고 싶어. 그러면 이거를 앞쪽으로 이렇게 하면, 근데 이거를 좀 빨리 중립에 약간 가져가는 게 필요해요. 이게, 이게 닫을 때는 상관없는데 열릴 때 뭘, 뭐라 해야 되지? 아, 모르겠다. 아무튼 빨리 중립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뭐 별 근거는 없는데, 특히 이제 또 조심해야 되는 게, 이제 이 클립을 채운 상태에서 만약에 이거를 열었다. 그럼 뭐 열리지는 않는데 여기에 되게 좀 가는 것 같더라고요, 충격이. 그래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었습니다. 다음에 열 때 뻑뻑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 정도랄까? 기름이 없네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일 년이 넘은 지금도 차검 한번 받고 이제 잘 타고 있다. 그렇습니다. 근데 뭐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음, 좀 약간 그거 보면 현타 오긴 하는데, 또 오늘도 마트 편하게 갔다 오는 거 이런 거 생각하면은 뭐 이제 제가 이십칠만 원에 가져왔죠. 음, 그냥 잘, 그냥 그냥 잘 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기변을 하고 싶은데 근데 또 코펜이 너무 좋기도 하고, 또 이제 제가 제 주머니 사정으로는 방금 그 주유 게이지 보셨죠? 절망적인 상황입니다. 그리고 제 지갑 사정과 다르지 않은, 그러기 때문에 언제 바꿀지는 모르는, 모르겠어. 조금 또 이러다 한 번 더 받을 수 있지도 않을까 그런 또 생각도 드네요. 아무튼 네, 소소한 감동. 일 년이 넘은 지금도 그냥 뭐 뭐 준수하게 잘 타고 있다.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
간지나죠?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어? 근데 이제 사십 초만 있으면 또 십 분을 채우니까 또 대충 한번, 음, 뭐 사실 뭐 십 분 채워도 안 채워도 무슨 뭐 의미가 있나 모르겠지만, 그리고 제가 작업한 코펜 로고는 아직 잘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마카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귀엽죠? 대박 귀여워. 이게 나의 코펜. 아, 그리고 이 휠도 지금 제가 계속 바꾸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바꾸려고 할 때마다 좀 뭔가가 돈을 쓰게 돼가지고 못 바꾸고 있네요. 그 이킵 쓰리였나? 그거를 하나 바꾸고 싶은데, 아, 그래서 빨리 바꾸고 싶은데 그거 바꾸면 또 이제 또 얼마나 더 타게, 타야 될지 그것도 있긴 있네. 그럼 진짜 안녕.